안녕하세요. 탑티어 주식방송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카카오 매매 전략입니다. 자, 카카오 종목을 갖고 계신 분들 굉장히 고통스러운 구간이죠. 아마도 굉장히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을 거라 보이는데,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희망의 끈을 놓지 말고 힘들 내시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저 역시 카카오란 종목을 다른 분들보다는 좀 더 애정을 갖고 지켜보는 종목이었고요. 이미 매수 타점을 공개해 드린 것처럼 저도 이제 매수를 시작을 했었었죠. 저는 그 어떤 종목보다, 자, 일반적인 종목이 상승 후 악재로 하락폭이 깊어지면 어느 구간에서 보통 기술적 반등이 나옵니다. 대부분의 종목들이 다 여기에 해당이 되죠. 하지만 이 반등이 나오는 확률로 감안했을 때 일반적인 종목이 높을까요? 이 카카오란 종목이 높을까요? 저는 내기를 해도 좋은데 당연히 카카오 종목이 훨씬 더 높은 확률로 안정적인 반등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그게 우리나라 대형주, 특히 국민주라 호칭을 받았던 이 카카오 종목의 위험이라면 위험일 수가 있겠죠. 너무나 당연한 상식이기도 하고요. 그런 기대감, 이 카카오에 대한 종목에 대한 그 정도의 믿음, 신뢰감은 우리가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쵸? 아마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을 포함을 해서 최근 주식 매매를 하신 모든 분들은 아마 그런 생각을 어느 정도는 공감하시고 갖고 계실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신이 아닌 이상 어디가 저점일진 아무도 모릅니다만, 그 어떤 종목보다는 어느 순간에 저점을 잡고 높은 확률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 카카오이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에 맞는 대응을 하고 전략을 준비하면 됩니다. 주식은 예측이 아니죠. 어느 정도 예측을 해서 감각적으로 대응을 할 수는 있겠지만, 주식시장에서 오랜 기간 농론을 하려면 일어나는 여러 가지 변수, 돌발 악재 등에 대해서 얼마나 슬기롭게 대응을 잘 하느냐의 싸움입니다. 카카오도 이런 대형 악재가 결국엔 터졌고, 그렇다면 거기에 맞춰서 대응 전략을 준비해야 되겠죠. 기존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어느 구간에서 평단을 낮춰서 기술적 반등이 나올 때 수익이든 손절을 하던 여러 가지 전략을 준비해야 될 테고요. 신규 진입을 하시는 분들도 어느 구간에서 타점을 잡고 들어갈 건지, 아니면 비중 조절에 좀 실패하신 분들은 또 어느 구간에서 조금 물량을 줄여서 부담감을 좀 낮추는 매매 전략을 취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감안하셔가지고 자신에게 가장 필요한 매매 전략, 대응력을 준비해 두시는 게 이 카카오라는 종목을 바라보는 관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도 그 어떤 종목보다는 반등의 가능성이 높은 종목인 만큼 희망의 끈을 놓지 마시고 긴장의 끈도 놓치지 마시고 매매 전략을 잘 준비하신다면 그래도 어느 정도 일정 일반적인 종목들보다는 기대감을 충분히 가져볼 만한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카카오라는 종목을 바라보는 의견은 굉장히 많이 달라지죠. 어느 사람은 희망 회로를 돌리는 사람이 있을 테고 어느 사람은 부정적인 의견을 또 강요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아무래도 지금 차트 모습에서는 후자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 지금 구간에서 올라갈 거니 걱정하지 마세요. 무조건 사세요. 이렇게 공격적으로 말하는 사람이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이 구간에서도 마찬가지였죠. 이제는 올라갔으니 무조건 떨어질 거니 이 주식 파십시오. 그렇게 함부로 얘기하는 사람이 없었던 것처럼 지금도 마찬가지 상황이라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저는 이 종목 매매 전략을 공유해 드린 것처럼 이 구간을 제가 정말 원했던 구간이었죠. 설마 설마 기다리긴 했었는데 이 구간까지 주가가 내려올 줄은 상상도 못했었고요. 13만원 이하 원하던 가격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첫 매수를 했고, 자, 이후부터 매매 전략은 굉장히 단순하게 취할 예정입니다. 그냥 10,000원 단위로 큼직큼직하게 round figure로 한 3차 매수까지 고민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사놓으면 결국에 어느 순간에 우상향 차트 모습을 만들어 가고 있을 것이다. 다만 어디가 저점일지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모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내 상황에 맞는 비중 조절을 신경 쓰시면서 매매 전략을 준비해 놓을 예정입니다. 주식 경험을 오래 하신 분들, 특히 이런 악재가 터지든 큰 상승을 하고 눌림 구간에 들어온 종목들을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할 때 가장 높은 확률로 저점을 잡을 수 있는 확률은 이게 정말 단순하면 단순하면서도 생각보다도 쉽게 하기가 어려운 매매 전략 중에 하나인데 바로 round figure입니다. 자, 10,000원 단위, 특히 10만원이 넘어간 종목의 같은 경우는 이 10,000원 부근에서 굉장히 높은 확률로 지지와 공방이 이어집니다. 저항이. 그렇기 때문에 애써 저점을 잡으려고, 최저점을 잡으려고 고민할 필요도 없고 one shot one kill을 하려고 욕심을 낼 필요도 없는 게 바로 이런 또 round figure 매매 전략이죠. 지나고 나면 이 눌림 매매에서 round figure만큼 또 높은 확률을 자랑하는 기법도 없을 겁니다.
그만큼 확률 높은 매매 전략, 분할 매수할 때 평단을 낮출 수 있는 전략 중에 하나가 round figure 매매 전략인데, 저는 그런 패턴으로 이 종목을 좀 13만원 이하부터 잡아 들어가고 있고요. 주가가 더 떨어진다면 비중 조절에만 맞춰서 분할 매수만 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면 카카오란 종목은 어디 갈 데가 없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 밑으로 11만원 깨고 더 밑으로 내려간다? 아우, 정말 주식이 100%가 없다고는 하지만 상상이 안 되고요. 그런 날은 없을 거라고 <laughs> 믿고 있도록 하는 게 좋겠죠. 정신건강에 해로울 것 같아서 일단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해당 종목을 갖고 계신 분들도 그런 관점으로 좀 지켜보신다면 충분하지 않을까. 다만 우리가 참고할 수 있는 건 이런 대형주, 초대형주, 시총이 무거운 종목은 무조건 1순위로 봐야 되는 건 수급. 자, 장중에 추가적인 악재가 더 나오는지 그 정도 체크와 수급스러움은 반드시 동반이 돼야 되고요. 타점을 잡아갈 때 도움이 되는 건 기관, 외인, 이런 대형주는 수급의 매수 매도를 신경 쓰시면서 타점을 잡으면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말씀을 드렸었죠. 이런 하락폭이 깊어진 구간에서 외인 기관의 매도세가 당연히 클 수밖에 없었겠죠. 외인 3일 연속 큰 매도세, 기관도 마찬가지고요. 그나마 오늘 그 매도세가 좀 진정이 됐습니다. 자, 긍정적인 포인트는 매도세가 진정이 됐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저점을 잡을 가능성도 생겼지만 한번 진정이 됐다고 해서 무조건 저점을 잡는 건 아니죠. 향후 며칠간 이런 구간에서 어떤 수급이 나오는지, 진정이 이어지는지, 매도세가 더 이상 안 나오고 매수세가 나오는지, 하지만 하루 쉬고 다시 매도세가 나오는지, 이런 거를 며칠간 좀 확인을 하시면서 타점을 잡아가야 되겠죠. 자, 그런 포인트로 나름 저점을 잡으려고 애를 쓰시다 보면은 평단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이 또 기법이 생각나실 테고요. 저처럼 좀 편하게 접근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13만원 이하부터는 그냥 만원 단위로 사시면은 무난한 수익 구간을, 기회를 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사람들은 이 종목을 바라볼 때 굉장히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도 있죠. 지금 나온 악재가 사실은 작은 악재가 아니죠. 개별 종목의 악재라기보다는 국가 정책적으로 정부 차원에서 규제가 강화된다, 이런 악재이기 때문에 해당 종목, 여기에 해당되는 기업들은 아무래도 당장은 주가 하락을 피하기는 어려울 거라는 게 지배적입니다. 하지만 이런 악재가 터졌기 때문에 이 정도 하락폭이 나온 거고요. 차트 관점으로 봤을 때는 하락이 어느 정도 이어지다 진정이 되는 구간에서 거래대금이 줄어들 테이고, 그런 구간에서 눌림매매 타점을 잡는 것도 또 하나의 매매 전략이죠. 지금 영상을 하나 통해서 여러 가지 매매 전략이 공유되고 있는 거죠.
거래대금을 활용한 전략을 취할 건지, 저처럼 편하게 좀 round figure를 활용을 하실 건지, 아니면 기관, 외인의 매수 매도세를 신경 쓰시면서 매매 타점을 잡으실 건지, 자, 이처럼 다양한 매매 전략이 공존하고 있습니다. 자신에 맞는 매매 전략을 좀 취하시고, 어떤 매매 전략을 취하신다고 하더라도 결국 카카오는 비중 조절, 내가 갖고 있는 자산 한도 내에서 분할 매수할 수 있는 기회만 만들어 놓는다면 충분히 그 어떤 종목, 일반적인 다른 종목보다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고 믿고 있고요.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갖고 계신 분들 힘들 내시고요. 물론 지금 당장은 좀 굉장히 고통스러울 수는 있겠습니다만, 또 이런 위기를 또 기회로 살릴 수 있는 그런 주식 투자자가 되셔야지만 또 오랜 기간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으시겠죠. 텔레그램 방을 통해 가지고도 카카오란 종목에 대한 내용을 자주 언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최근에 중심이 되는 종목이죠. 사실 카카오란 종목이 이렇게 하락을 하니까 눌림 매매로 다른 종목을 쳐다볼 필요가 없을 정도로 이 종목에 눈길이 가는 게 사실입니다. 그만큼 시장의 주도주고 국민주 역할을 했던 종목인 만큼 장중에 특히 장 초반, 장 후반, 장 시작 전에 올려드리는 기사나 이런 것들을 좀 잘 활용을 하신다면은 그래도 매매 전략을 준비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보고요. 힘들 내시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감사합니다.